뼈만 가지고 이제 복원을 할 때 한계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있습니다.
쌍꺼풀 수술 같은 성형 수술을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요새.
예, 예.
그런 변수까지 좀 고려를 할 수 있나요? 복원할 때?
제가 고민하는 부분은 정확히 짚으셨는데요. 쌍꺼풀은 그런 건 있습니다. 지금을 통해서.
하고 있어요, 지금도?
예.
그알저알 오늘 함께할 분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로 근무하고 계시는 유준열 연구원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바이오메디컬 아티스트 유준열입니다.
우리 유준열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알 본방에 나오신 적은 없지만 최근에 SBS 스페셜 국과수2에 나오셨잖아요.
예. 예, 나왔습니다.
그렇죠? 유준열 선생님 잘 모르실 만한 그아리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현재 과학의 힘으로 사건의 진실을 찾아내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법의신원확인실에서 근무하고 계시고요. 백골 시신의 얼굴 뼈만 가지고 변사자의 생전 얼굴을 복원해 신원 확인에 도움을 주는 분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있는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 분들 중에 얼굴 복원이 가능한 분은 딱 한 분뿐이라고 들었거든요.
국과수에서 법의 신원 확인을 위해서 얼굴 복원하고 있는 바이오메디컬 아티스트는 저 혼자입니다.
엄청난 분을 모시고 오늘 그알저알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근데 담당 작가에게 전해 듣기로 오늘 그알저알 촬영하실 때 한 가지 목표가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혹시
처음에 저를 섭외하실 때 그알저알 뭔가 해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유튜브로. 그래서 각기 그 플레이, 영상 플레이 시간을 보니까 좀 기신 분들은 30분 가까이 나오시고요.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좀 짧으신 분들은 15분 밑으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15분만 넘기자, 딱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딱 15분만 버티면은 만족하는 걸로 오늘 제 목표.
나름 분석을 하고 나오신 거네요.
예, 제 목표가 15분이에요.
그알저알 15분 넘길 수 있을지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예.
저는 사실 이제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 직업을 처음 들어봤어요.
예, 예.
그래서 일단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는 동물학, 식물학을 포함한 생물학부터 시작을 해서 생명과학 그리고 의학 분야의 이제 정보들을 그걸 접하는 독자들이 쉽게 이야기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시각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네네네.
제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은 해부도, 제일 전통적인 방식의 바이오메디컬 아트를 하시는 분들이 주로 하셨던 작업들이 해부도입니다. 그 코로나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작업도 바이오메디컬 아트의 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상 뉴스에 봤던 그 코로나 그 이미지도
예, 예. 예.
세포가 나오고 어떤 수술 장면이 나오고 어떤 인체 해부에 관련해서 영상이 나오고, 예, 모든 작업들이 다 이제 바이오메디컬 아트 관련 작업들이 되겠습니다.
예, 예, 뭐 CG처럼 막 이렇게 나오는 거. 예. 아, 그럼 이제 그런 여러 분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선생님은 좀 신원 확인하는데 좀 도움을 주는 그런 그림을 좀 만드시는 거라고 봐야겠네요.
예. 예, 예.
그럼 지금 현재 이제 국과수 법의 신원 확인실에서 근무하고 계신 건데 우선 그 법의 신원 확인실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이에요?
법의 신원 확인실은 말 그대로 신원 확인을 하는 곳인데요. 신원 불상인 변사자의 치아 흔적들을 보고 이제 생전 치아 자료들과 이제 매칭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누구일 거다 그렇게 추적하는 분야가 주로 크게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인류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남아있는 뼈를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 살아 계셨을 때 뭐 신장이나 성별, 또 거기 남아있는 상처들, 그리고 이분이 어떤 질환을 앓았을 것이다, 이렇게 유추해 갈 수 있는 그런 분석 작업을 통해서 이분 변사자의 신원을 확인을 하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로 하시는 게 변사자의 얼굴을 복원하시는 일인데, 예, 그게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저는 예. 그 과정 제가 가져온 이미지들 보시면서 설명드리면 더 편하실 것 같은데,
아, 보면서 얘기를 들어볼까요? 네네네.
이렇게 뼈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실제 누군가의 뼈인가요?
예, 실제 어떤 분의 뼈, 머리뼈입니다. 예.
예, 예. 뭐예요?
이제 이렇게 어떤 막대기들이 이렇게 보이죠?
예.
뼈 위에 있는 살의 두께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아, 뼈와 피부 사이에 있는 살. 근데 이게 심 박혀 있는 게 이 길이가 이 뼈를 제외한 어떤 피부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조직의 두께인 거잖아요.
예.
근데 이런 이 볼 쪽 보니까 상당히 이게 그 피부 조직이 두껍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이게 막대를 심은 게 아니고 이 부분이 연구에 의해서 한국인은 어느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다, 그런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표식을 하는 거죠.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아까 막대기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이거 뭔가 징그러운데요?
아, 예. 예, 이거는 제가 이제 지우개 잘라서 붙인 겁니다. 여기다가.
지우개를 잘랐다고요?
예, 지우개 이거 긴 거 있지 않습니까? 샤프식 지우개.
아, 예, 예, 예.
예. 제가 이걸 붙인 거를 3D 스캔으로 떠서 지금 가져온 겁니다. 예.
아, 실제로 지우개를 <laughs> 잘라서 하나하나 붙여 작업하신 거예요?
예. 예, 제가 하나하나 붙인 거죠. 그 자리에. 옆에서 보시면 이게 더 편하실 텐데,
아.
살이 이렇게 입혀지는 거죠. 그리고 코가, 여기 부분이 코가 있는데 이제 코는 제가 따로 제작을 해서 붙이고, 그러면 이렇게 코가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서 입 부분에서 이렇게 입이 생기고, 그게 턱 라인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은근히 이 부분도 두껍네요?
예, 입이 아무래도 만져보시면 입술이 있으니까, 예.
아, 입술이 있으니까. 아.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근육을 또 입히고요.
오.
예, 근육을 입히는 기준은 이제 해부학자분들이 이제 연구를 해서 이 부분에 어떤 근육이 부착이 된다 사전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제가 뼈를 보고 이 근육은 이 부분에 이 정도 붙어 있을 것이다 이제 유추를 해서 붙이게 되는 거죠.
뼈의 모양을 보고.
예, 그리고 뼈를 자세히 관찰하면은 그게 붙어 있는 자국이 남아 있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 일반인 눈에는 이 뼈를 봐서 안 보이지만은 이런 전문가들 눈에는 그게 보이는 거네요. 이 정도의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을 거다라는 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눈, 코, 입, 귀, 그리고 눈썹의 위치들을 저희가 잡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얼굴을 입히게 되는 거죠. 완성이 되고 나서요. 그 위에 이제 이 부분은 잘 아시는 포토샵으로 처리를 하는 건데요.
네. 오, 이제 아까 거기서 뭔가 사람이 되어 가네요.
예, 이렇게 아까 그건 이제 좀 찰흙처럼 보이기 때문에 약간 사람 사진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포토샵 위에서 사람 피부를 입히는 건데 완성이 되는 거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머리를 입히고 흑백 사진으로 해서
네. 오.
이렇게 해서
오.
몇 가지 머리를 입혀봐서,
야, 이렇게 하니까 정말 사람 딱 모양이 얼굴이 나왔네요. 이렇게 다양하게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 이분이 살아생전에 어떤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계셨는지 저희로서는 알 수 없으니까 이제 시도를 좀 해보는 거죠. 뭐 이런 이런 저런 머리를 가지고 계셨을 거다.
네.
신원 확인이 되게 되면 이제 생전 모습하고 이제 비교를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이분 낯이 익은 분인데?
예, 국가.
국과수 나왔던 그분이죠?
저희 법의관님.
김희주 선생님 맞으시죠?
저는 사건 케이스인 줄 알고 진행했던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당시에는 저 이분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뵙기 전이었고 지금은 이제 뭐 같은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사진 비교해볼까요? 그 전 거랑. 이렇게 제가 보니까, 야, 이게 좀 갈릴 것 같긴 해. 되게, 비슷하다 느끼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좀 다른데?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목적은 사건 케이스로 넘어가서 그분이 생존해 계셨을 때 어떤 변사자분께서 그 주위 분들은 인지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걸 목표로 해서 친구나 가족들은 정확히 아, 이 사람이 이 사람이다, 유준열이 유준열이다가 아니고 유준열 아니야?
네.
이거 유준열 닮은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 이게 사건을 풀 수 있는 실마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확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 계속 연구까지 같이 하고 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가까운 분들은 확실히 특징적이 비슷하다라는 걸 캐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뼈만 가지고 이제 복원을 할 때 한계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쌍꺼풀 수술 같은 성형수술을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요새.
예.
그런 변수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변수까지 좀 고려를 할 수 있나요? 복원할 때?
제가 고민하는 부분은 정확히 짚으셨는데요. 뼈만 봐서는 이분이 쌍꺼풀이 있다 없다를 알 수가 없고요.
없죠.
예, 이거를 어떻게 넘어서서 인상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을까? 예, 그 부분 제일 고민되죠.
이게 과학이 발전하더라도 좀 불가능한 부분 아닌가요?
그런 건 있습니다. DNA 연구를 통해서 이 부분의 유전자형과 표현형 비교를 해서 아, 이 유전자가 이런 형질을 나타내는 데 관여를 하겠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되면요. 그 부분이 좀 더 메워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계속 이 분야도 계속 발전하고 있는 단계라고 봐야겠네요.
예. 제가 볼 때는 거의 초기 단계입니다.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가는 걸 보면은 한 몇 년 지나면은 상당히 좀 유사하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기대를 걸고 있는 거죠.
사실 그 변사자의 얼굴 복원 기술이 많이 알려지게 된 계기가 지금 3년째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인천 아라뱃길 시신 훼손 사건과 관련이 있잖아요. 이게 2020년 5월 인천 아라뱃길에서 훼손된 시신이 잇따라 발견돼서 신원 확인에 나섰지만 시신의 얼굴 뼈에 남아있는 치아가 3개뿐이라서 확인이 좀 어려웠다. 그때 국과수에서 이 얼굴 뼈를 토대로 변사자의 생전 얼굴을 복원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희도 방송을 했었고. 예. 그럼 이 사건의 변사자 얼굴 복원할 때 그때 일러스트도 선생님이 담당하셨던 거예요?
예, 제가
아, 그때 얼굴 복원한 당시에 좀 기억이 나세요? 기억 남는 점이 있어요? 이 사건 그 변사자에 대해서?
그분 그 뼈에 치아 부분 특히 많이 훼손시켜서 치아 자료로도 그분 신원 확인이 안 돼서 이제 얼굴 복원까지 가게 된 케이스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아래턱이 있어야지 이제 정확한 얼굴 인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턱을 정확히 위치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교합을 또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남아있는 뼈에서 치아가 많이 없을 경우는 이제 교합을 정확히 알 수가 없거든요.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찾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실제 그 인물을.
예.
예. 그런 경우에 좀 매치를 해보면은 그 어때요? 비슷한 면이 많나요? 아니면 조금 뭐 결과를 보셨을 때?
그렇게 매칭시켜서 볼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드뭅니다. 1년에 몇 건 안 됩니다.
아, 찾는 경우가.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답을 모르는 답안지를 계속 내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내가 답을 써서 냈는데 너 100점이야 잘했어 라던가, 아, 너 다 틀렸다, 너 뭐 안 되겠다, 너 딴 일 해야겠다, 뭐 이런 피드백이 전혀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음, 음, 음.
여기 오기 전에 어젠가 제가 봤는데 두 케이스를 그 신원 확인된 부분을 받아서 사진을, 예, 제가 비교해 볼 수 있었는데 되게 그렇게 받는 게 이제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받았는데 나름 만족을 했습니다, 저는.
아, 어제요? 예. 뭐 뜨문뜨문이겠지만 어제처럼 그렇게 발견했습니다 해서 이제 답안지 채점을 받는 거잖아요.
예.
그런 날이 왔을 때 그래도 괜찮네? 점수가 괜찮네? 이렇게 되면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물론 저 혼자 채점하는 거지만 남들이 채점해 주는 게 아니고, 예.
네. <laughs>
그래서 이 일을 계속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그때고요. 계속 그런 게 없거나 어느 날 사진을 받았는데 이게 정말 안 닮았다 하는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네.
근데 실력이 안 되는데 괜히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고요.
좀 하시는 일에 좀 만족도는 높은 편이에요?
신원 확인이 돼서 내가 복원한 거랑 좀 닮았네 하면은 이제 만족도가 쭉 올라가는 거고요. 그게 없으면 이제 또 만족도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1년 중에 <laughs> 만족할 수 있는 날이 며칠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 근데 그걸로 이제 살아가는 거죠.
아, 그 힘으로?
그 만족도를 가지고 버티다가 이제 떨어질 때쯤 되면 한 번 또 올라가고요.
아. 때쯤에 또 한 번 또. <laughs> 아, 그렇게.
예. 아, 이분 찾았습니다 하고.
아, 진짜 그 순간을 위해서 일하는 거네요.
꼭 그 순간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다 보면 그 순간이 옵니다.
온다.
예.
<laughs> 근데 궁금한 점이 있는데, 그 혹시 영화 코코 보셨나요?
예. 영화 코코 못 봤어요.
아, 보셨어요?
예.
아, 명작인데.
보겠습니다.
아니. 저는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데 주인공이 해골이에요.
아, 예.
그리고 그 해골들의 그 생전 모습이 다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제가 보면은 그 해골과 그 생전 모습들이 보면은 다 좀 되게 흡사해요. 전문가가 봤을 때 이 영화가 이제 보여준 그 해골과 그 실제 모습을 얼마나 잘 구현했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해왔거든요.
예.
네, 이게 이 주인공이에요.
예.
저 해골이 이 모습이 된 거죠. 어떠세요, 봤을 때? 이 영화가 얼마나 어떤 저 팩트에 기반해서 이 캐릭터 만들었는지.
코하고 입이 그냥 제가 여기서 봤을 때는 여기 인중이 그러니까 되게 길지 않습니까?
네. 예.
지금 이분 코가 여기 있어야 될, 입이 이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뼈로 봐서는요.
아, 머리 뼈 봤을 때는. 예. 네네네.
근데 지금
인중이 확 줄었네.
그게 제일 눈에 띄었었고요.
예.
귀가 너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예, 귀. 귀가 내려왔어요.
예. 귀가 커서 이 정도 위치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여기서 작아버리면 너무 어색할 것 같고요, 이 얼굴에서. 근데 너무 기형적으로 이렇게까지 큰 귀가 있을까 할 정도로 하네요.
아. 뭐, 애니메이션이니까요.
예, 예.
예. <laughs>
뭐 하라고 하셔서 하긴 하는데 <laughs> 나 이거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구독자분들, 그아리분들 질문을 받아서 저랑 이제 얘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그아리 Q&A 시간이 있는데 저희가 그아리분들이 달아주신 질문 중에 몇 가지 골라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영태훈님 질문입니다. 완전히 백골로 된 시신의 경우 털과 홍채색, 피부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어떻게 결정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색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경찰로 해부를 할 때는 흑백 이미지로 보내게 됩니다. 저희가 알 수 없는 부분을 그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수사하는 분께서 그래서 그 부분을 완전히 제거를 하는데 그 DNA 연구를 통해서 이분은 좀 뭐 밝은 머리톤을 가졌을 거다 이런 연구는 하고 있거든요.
그러네요. 예.
추후에 그런 연구가 이제 쌓이게 되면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모카님, 국과수에 근무하는 바이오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는 어떤 직업병이 있으실까요? 직업병.
뼈는 아니지만 그 사람 얼굴을 이제 너무 심하게
네. 훑어본다?
<laughs> 훑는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관찰을 한다. 예.
데이터 수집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laughs> 보면서?
예.
진짜로?
데이터 수집을 합니다. 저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구나.
아, 이런 얼굴도 있구나.
예.
아, 그게 직업병이에요?
그걸 병이라고 표현을 하시면은
예. 그냥 병이라기보다 제 직업에서 나오는 어떤 일상 속에서 습관 같은 거.
습관이 돼버렸은 거죠.
그럼 코로나 시기 때 다 마스크 썼잖아요.
예.
그때 조금 힘들었겠네요. 내 관찰해야 돼, 훑어봐야 되는데.
예, 답답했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을 얼굴 다 가리고 다니니까 눈만 보이는 거죠. 눈썹이랑 머리 헤어스타일이랑.
예.
사람들을 찾아서 보고 싶은데 다 마스크를 하고 다니니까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인터넷에서 만족을 했어야 됐다.
영상으로 보고,
예, 영상이나 뭐 사진은 계속 찾아보고, 근데 그것도 봐서는 한계가 있는 거니까요. 또 그 이미지랑 실제 이미지랑.
아, 살아있는 사람을 봐야 되는데. 야, 지금 이제 마스크 해제되고 이제 지금 얼굴 다 보이고 다니잖아요. 좀 더 관찰 많이 하시겠네요, 예전보다.
그게 또 웃긴 게 뭐냐면 마스크를 벗으니까 저도 벗지 않습니까?
예.
이게 마스크 썼을 때는 그냥 슬쩍슬쩍 봐도 오해를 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마스크 벗고 이제 이렇게 사람을 보게 되니까 오해를 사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있어가지고 자세히 그냥 이렇게 쓱 보고 지나가고.
아, 너무 오래 보면은 괜히 시비 붙을 수도 있고, 너 왜 쳐다봐 하면서 와가지고, 그쵸?
예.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그 선글라스를 구입하셔서, 예, 늘 쓰고 다니세요.
예. 지하철에서요? 예.
네, 뭐 어때요? 지하철 쓰고 이게 보면 <laughs> 모르잖아요, 어디 보는지. 그알저알 저희가 시그니처 질문이 있습니다.
예.
맛집 추천 코너거든요. 국과수 본원이 현재 강원도 원주에 있잖아요.
예, 예.
원주에서 선생님이 가보신 식당 중에 가장 맛있는 식당 하나 추천하시는 거예요.
예. 돌짜장입니다.
우와, 바로 나오네요? 돌짜장?
제가 그 카톡 프로필에도 올렸던 집인데요.
프로필에다가.
돌판 위에 짜장면이랑 볶음밥이랑 이제 같이 나옵니다.
와, 저는 처음 보거든요, 돌짜장이라는 거를.
이 집을 어떻게 가게 됐냐면은 처음 이제 원주, 서울에서 근무하다가 원주 첫 출근하는 날, 그러니까 저 이사를 하고 했으니까 뭐 아침도 못 먹고 그날 그 전날 저녁도 제가 기억으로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예. 예. 허기진 상태에서.
허기진 상태로 갔는데 이제 제가 처음 갔으니까 이제 거기 계시던 선생님께서 저희 이제 데려가셔서 이걸 사주셨거든요.
네. 예. 아, 이미 국과수에서는 유명한 맛집이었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가서 처음 한 숟가락 딱 떠서 넣었는데
네.
와, 내가
제가 음식 먹으면서 그런 거 웬만하면 저는 그냥 배를 채우는 스타일이거든요.
미식 이런 거 관심 없으시고,
예, 별로 관심 없습니다. 미식. 뭐 그냥 맛있으면 맛있고 맛없으면 맛없고 그냥 배부르면 다 똑같이 뭐 이런 무미건조한데,
<laughs>
저희 감탄사가 나왔던 거는 제가 제 기억으로는 예.
거기 원주 가면 꼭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예.
예. 원주 놀러 가면 사주실 건가요?
아, 예, 오십시오. 예. 뭐 이러고 나서 한 명도 안 왔거든요.
원주 가게 되면 가서 같이 먹으면 그 진짜 그 리얼한 볼 수 있는 거예요? 와. 오늘 그알저알 출연해주신 소감 듣고 싶거든요. 어떠셨나요?
15분 채울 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진짜로. 예. 느낌적인 느낌으로 15분은 채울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차고 넘치죠.
그리고 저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사실 이게 홍보를 해야 되는 건지 아직까지도 제가 100% 확신은 없는데, 왜냐면 이게 아예 없어질 수는 없겠지만 현실적으로 이 일이 되도록이면 없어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조심스럽긴 했는데 이렇게 알릴 수 있게 돼서 다행이고, 물론 그걸 넘어서 이제 한국인 얼굴 특성, 머리뼈 특성에 관한 연구는 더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꼭 얼굴 복원이 아니더라도요.
네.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그 더 넓게는 이제 바이오메디컬 아트까지 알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생소한 분야 직접 나오셔서 자료까지 준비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유준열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